네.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요한일서 5장 4절 말씀. 아멘. 와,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은 바란 광야라는 그러한 지역에, 바란 광야라는 그곳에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이 머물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누가요? 누구요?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그 사람들의 지도자였던 모세에게, 누구에게? 모세라는 사람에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모세야, 너는 이스라엘 지파 중 한 사람씩을 뽑아서 내가 너희들을 보낼 가나안 땅에, 그 가나안 땅이 어떠한 곳인지 너의 눈으로 살펴보고 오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죠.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을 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보내실 것인데 너희들은 먼저 저 가나안 땅이 어떠한 곳인지 먼저 가서 그곳을 너희들의 눈으로 살펴보고 오도록 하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지파 중 각각 한 사람씩을 뽑으라 그랬는데 이스라엘 그곳에는 총 12개의 지파가 있었어요. 몇 개의 지파가 있었다고요? 몇 개의 지파가 있었다고요? 12개의 지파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12개의 지파 중 각각 대표 한 사람씩을 뽑으라 그랬는데 12개의 지파에서 한 사람씩을 뽑으면 총 몇 명의 사람들이 뽑혔을까요? 12개의 지파에서 한 명씩 뽑으면 몇 명의 사람들이 뽑혔을까요? 우리 같이 몇 명의 사람들이 뽑혔는지 한번 세어보도록 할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몇 명이에요? 12명의 사람들이 뽑혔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12명의 사람들에게 임무를 주셨어요. 어떠한 임무를 주셨죠? 하나님께서 아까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디를 살펴보라고 하셨어요? 저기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인도하여 보내실 그 가나안 땅을 살펴보라는 임무를 주셨죠. 그 12명의 사람들 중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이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누구라고요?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와 갈렙도 이 12명의 사람들 중에 포함되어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이 여호수아와 갈렙이 이따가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 그 일에 대해 잘 기억하고 있어요. 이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12명의 정탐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 가나안 땅에, 그 가나안 땅이 어떠한 곳인지 살펴보러 갔죠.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살펴보러 갔을 때 어떻게 갔을까요? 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들의 눈으로 다 볼 수 있게 이렇게 당당하게 가나안 땅으로 갔을까요? 어떻게 갔을까요? 하나님께서는 그 가나안 땅에 아무도 모르게 은밀하게 그곳에 가서 살펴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당당하게 걸어가면은 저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저기 다른 사람들이 찾아온다. 저들은 누구지? 하고 공격할 수도 있으니까, 잡아버릴 수도 있으니까 그들이 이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알아채지 못하도록 몰래 은밀하게 갔었어요. 어떻게 됐냐? 변장을 했죠. 가나안 땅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변장하고 변신해서 가나안 땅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도록 은밀하게, 아무도 말하지 마. 은밀하게 가나안 땅에 침투했어요. 그곳에 가서 그들의 눈으로 오, 가나안 땅은 이런 곳이구나. 눈을 크게 떠서 가나안 땅이 어떠한 곳인지 살펴보았어요. 그 가나안 땅 사람, 그 정탐꾼들은 무려 40일, 며칠? 짧아요? 길어요? 짧은 시간이에요? 긴 시간이에요? 많은 시간, 긴 시간 동안 이 가나안 땅에 있으면서 이 가나안 땅은 어떠한 곳인지, 그곳에 누가 살고 있는지, 그곳에 무엇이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서 살펴보라고 하신 이 가나안 땅은 어떠한 곳이었을까요? 아름답고 살기 좋은 곳이었을까요? 아니면 험악하고 무서운 곳이었을까요? 살기 좋은 곳이었을까요? 무서운 곳이었을까요?
어떤 곳이었을 것 같아요? 살기 좋은 곳이었을까요? 정탐꾼들이 이렇게 자기들의 눈으로 은밀하게 조용히 살펴보았더니, 아하! 우와! 이곳에는 동글동글하고 탐스러운 과일도 아주 많이 있구나. 이게 무엇일까요? 포도도 커다란 포도가 있구나. 그러한 포도들이, 자, 그러한 포도들이 주렁주렁. 우와, 그 가나안 땅에는 이러한 포도들도 가득 주렁주렁 열리네. 아주 살기 좋은 곳이구나. 그러한 것을 정탐꾼들이 그 땅에 정탐하면서 보게 되었고, 그것만 본 것이 아니라 그 땅에는 아주 큰 사람들, 키가 큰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을 보았고, 그뿐만 아니라 그곳에는 덩치도 크고 힘도 센 사람들이 살고 있는 것을 그들이 정탐하면서 보게 되었어요. 그들은 40일 동안 가나안 땅이 어떠한 곳인지 몰래 숨어서 지켜본 다음에 시간이 지난 후 다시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돌아왔어요. 그리고는 자신들이 그 가나안 땅을 정탐하면서 보았던 것들을 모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여러분 친구들, 우리가 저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땅이 어떠한 곳인지 살펴보았는데 그 땅은 정말 살기 좋은 곳입니다. 이렇게 먹을 것도 풍성하고 정말 살기 좋은 곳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저 가나안 땅에 갈 수 없어요. 친구들, 정탐꾼들이 그곳은 정말 살기 좋은 곳이라 그랬는데 왜 갑자기 가나안 땅에 갈 수 없다고 한 것일까요? 왜 그럴까? 그들이 말을 하기를 그곳에는 먹을 것도 많고 풍성한 곳이 있지만 그곳에는 키도 크고 힘도 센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이렇게 키 크고 강한 사람들에 비해 우리 이스라엘 사람들의 키도 작고 약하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들을 상대할 수 없어요. 또 그 가나안 땅을 살펴보았더니 크고 튼튼한 성들이 아주 많이 있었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저 성에 들어가기가 쉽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저 가나안 땅에 보내신다고 하셨는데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그곳에 가지 못할 거예요. 라면서 12명의 정탐꾼들 중 10명의 정탐꾼이 말을 했어요. 몇 명이 말을 했다고요? 12명의 정탐꾼들 중 10명의 정탐꾼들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어요 라고 말을 했어요. 그 말을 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땠을까요?
애굽에서 나왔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나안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그곳엔 키가 크고 강하고 또 튼튼하고 강한 성이 있어서 그곳에 갈 수 없다고 하니 갈 곳이 없어진 그러한 문제에 부딪힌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걱정했어요. 큰일이다. 이제 어떻게 하지? 우리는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줄 알았는데, 그래서 가나안 땅에 갈 줄 알았는데 우리는 그곳에 갈 수 없어 라며 걱정하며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때 나머지 두 사람, 10명의 사람들이 그렇게 안 된다고 할 때 그 12명의 사람들 중 나머지 두 사람, 바로 아까 말했던 알려주었던 여호수아와 갈렙이 그 걱정하고 좌절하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 앞에 나와 말을 했어요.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무엇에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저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어요 라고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누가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면은 우리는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하신 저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습니다 라며 말을 했어요. 친구들, 오늘 말씀을 보면은 12명의 정탐꾼들 중 10명의 정탐꾼들은 저 가나안 땅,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는 가나안 땅에 갈 수 없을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요?
키가 큰 사람도 있고 강한 사람도 있어서.
맞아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그들이 생각하기를 그들은 지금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앞에 펼쳐진 키 크고 강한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들 앞에 가로막은 그 강한 성을 바라보며 그들의 앞에 있는 문제와 어려움들을 바라보며 그들은 걱정하고 두려워했던 것이었어요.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고 걱정했기 때문에 저 가나안 땅에 갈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었어요. 하지만 나머지 두 명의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10명의 사람들과 말이 달랐어요. 그 여호수아와 갈렙은 뭐라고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갈 수 없다고 했어요?
할 수 있다고 했어요.
여호수아와 갈렙 두 명의 사람은 뭐라고 말을 했나요?
할 수 있다고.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네.
여호수아와 갈렙은 가나안 땅에 갈 수 있다고 했어요. 왜? 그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도 다른 사람들과 똑같았어요. 그들이 볼 때는 그들 앞에는 문제가 있었죠. 그들이 가나안 땅에 갈 수 없도록 가로막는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성이 그들 앞에 있어서 문제와 어려움이 있다는 것을 그들이 바라보았어요. 하지만 하지만 그들은 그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같이 있으면은 우리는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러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좌절하고 걱정하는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이 이루어지고 가나안 땅에 갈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러한 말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했던 것이었어요. 오늘 말씀에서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 앞에 문제와 어려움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그런 어려움을 바라보며 걱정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이 있다면 그러한 문제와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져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곳에 나아갈 수 있다는 그러한 믿음을 갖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같이 <clears throat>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하도록 할게요.